오늘 4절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고 도리어 물으십니다. 어떻게 하면 돌이킬 것인가? 어떻게 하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다시 돌아올 것이냐라고 그렇게 탄식하시면서 너희의 사랑, 이 인애라고 하는 것은 이제 헤세드라는 것인데 그것은 사랑 또 은혜 또 공의 또 정의, 이러한 그 복합적인 단어입니다. 한 단어로 이렇게 그 표현할 수가 없는데 사랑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너희의 사랑이, 너희의 인애가. 그래서 여기서는 인애라고 번역하는데 인애도 뭐 그 다른 말로는 이제 사랑이죠. 또한 그 사랑이라는 것이 그 여기서 인애라고 이렇게 번역한 이유는 그 사랑의 어떤 방향성 때문입니다. 사랑은 항상 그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데 결국에 우상숭배의 방향은 자기 자신을 향한 사랑 안에 계속 머무는 것이죠. 그것이 그 음란한 사랑의 어떤 그 첫 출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이유조차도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뭐 하나님 없이도 세상에서 기부를 많이 하거나 또 선한 일들을 많이 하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도 아주 궁극적으로 보면 궁극적인 자기애에서 기인하는 것이, 그렇게 하는 것이 내 마음이 더 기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물론 그것이 훨씬 더 좋은 자기애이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그 전체적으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을 만나지 못하면 사랑은 항상 자기 자신을 향한 방향 안에서 머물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서 우리는 그러한 그 어떤 자기를 향한 사랑의 방향에서 떠나서, 이제 그것은 받기만 하던 사랑에서 떠나서 그것을 이제 베푸는 사랑으로 다른 그 사랑의 방향이 나에게서 다른 쪽으로 이제 나아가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것을 성경에서는 거듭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사랑할 대상인 나 자신이 완전히 이제 없어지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만이 내 안에 남아서 이제 나는 사랑을 하는, 사랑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또 내가 막 나 자신의 어떤 욕망에 기인해서 또 욕망을 채우기 위한 그 사랑 안에 머물지 않고 그것을 나가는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부모를 떠나서 둘이, 남자와 여자가 둘이 하나가 되어서 그 한 몸을 이룰지니라고 하였을 때의 그것은 우리가 그냥 단순히 부모를 떠난다는 의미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부모를 떠나고 그냥 그 이 세상의 어떤 그런 결혼과 같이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에베소서 5장에서 그 결혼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전제가 되는 것이 항상 부모를 떠난다는 것이 전제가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부모를 떠난다는 것은 어떠한 것이냐면 그 육체적으로 부모를 떠난다는 의미보다는 받는 사랑에서 주는 사랑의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자녀이었을 때는 알지 못했던 그 사랑의 그런 깊이들을 또한 그 부모가 되었을 때 느끼는 것처럼 우리의 육체도 그렇게 느끼는 것처럼 영적으로도 우리가 계속 하나님께로부터 무엇을 받기만 하는 그런 어린아이의 단계에서 나아가서 성숙한 그리스도 예수의 신부로 나아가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인애, 곧 헤세드인 것입니다. 그런데 너희의 헤세드, 너희의 사랑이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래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호세아서의 이 말씀은 항상 그 심판을 가장한 축복, 또한 그 죽음을 가장한 회복이 그 호세아서를 해석하는 데의 관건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사랑이라는 것이, 이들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 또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을 이렇게 베푸는 것이 항상 쉬 없어지는 그 이슬처럼, 그냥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처럼 사라져버리고 사그라져 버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거짓된 사랑 가운데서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예배하지만 또 주님께 경배하고 아주 열심히 뭐 사역도 하고 뭐 선교도 하고 전도도 하고 열심히 무엇인가를 하지만은, 그러나 그 안에 본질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깊은 사랑이 없으면 쉽게 무너지고 맙니다. 그래서 항상 믿음의 동역자들 가운데서 그렇게 때때로 어떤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의 어떠한 응답이 없는 것에 대해서 쉽게 실망하고 또 거기에서 휩쓸려서 넘어가는 분들을 보게 되는데요. 열심히 했던 이유도 나중에 이렇게 돌이켜서 생각해 보면 뭔가 하나 걸고 들어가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제가 이번에 이걸 했으니까 분명히 제 마음 가운데 원했던, 그리고 나의 삶과 가정 가운데 원했던 이걸 주님 이루어 주셔야 됩니다 라는 어떤 그 거래와 계약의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재단하려 했던 것이 나중에 그게 이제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것에 대해서 항상 드러나게 해주시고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시는 분이시지, 그러한 어떤 계약의 관계로 하나님을 무슨 그 투자의 대상으로, 영적인 투자의 대상으로 그렇게 생각해서는 그 하나님 중심을 감찰하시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항상 그 좌절을 맛보게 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어떤 믿음의 동역자들 가운데 뭐 같이 선교도 다니고 또 같이 예배에 같이 깊이 그렇게 가다가도 항상 넘어지는 분들을 보면 그 끝에서의 어떤 욕망들이 이제 드러나게 되고, 그것을 잘 알지 못하고 다스리지 못하고 또 감찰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에 대해서 실망하고 또 사람에 대해서 실망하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진정한 헤세드라는 것은 무엇이냐? 진정한 인애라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에게 깊은 뿌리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겠다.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것은 참된 복입니다. 참된 구원입니다. 거듭나기 위해서는 주님의 말씀으로 내가 죽는 것 외에는 그 거듭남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욕망이라고 하는 것은 그 욕망의 근원, 그 뿌리인 자아가 죽지 않으면 계속해서 생성돼요. 계속해서 옷을 바꾸어 가면서 그것이 생성됩니다. 그래서 그냥 옮겨 다니는 것뿐이지 그것이 사라진 것이 아니고 계속 그것이 드러나게 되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능히 주님의 예언으로 또 주님의 성령으로 또한 주님의 말씀으로 그것을 다루어 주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그것을 맡기고 평생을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평생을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하였던 것처럼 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두고 내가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말하였습니다. 날마다 죽지 않으면 내가 예전에 은혜를 받았고 내 직분이 무엇이고 내가 뭐 이런 일을 했고 하더라도 어느새인가 다시 그것이 등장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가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습니다 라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엎드리지 않으면 내가 무엇을 이루고 내가 어느 정도의 단계에 다다르고 내가 뭐 이런 일을 했고 우리가 이런 일을 하고 있고 지금 하고 있는 일들과 동역자들과 교회와 이러한 것에 그 매몰되어서 나 자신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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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중국의 위대한 이 복음주의자였던 워치만 니도 그 자아의 파쇄에 대해서 평생 동안 그렇게 설교하면서 그 중국의 어떤 그 부흥 운동을 이끌었는데, 워치만 니의 그 자아의 파쇄 관련된 그 책들을, 그 설교집들을 읽어보면 아주 강력한 그 자기 분쇄, 뭐 자기 자신에 대한 그 자아가 계속 올라오는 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우리가 싸워야 하고, 그리고 언제나 밝은 빛을 쬐어야만 이것들이 사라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감춰 두어서는 안 되고 덮어두어서는 안 되는 것들을 주님께서 드러내실 때가 있는데, 그러면 참 우리는 괴롭죠. 보기도 좀 민망하고, 집안에 뭔가 곰팡이나 이불이나 세균이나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는 것들이라도 자꾸 빛을 쐬어서 그걸 말려서 그 빛을 쐬어 주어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이렇게 뭔가 그 눅눅해져 있는 것들이 있고, 또 어느새인가 그 누룩들, 그 보이지 않는 누룩들이 아주 가루와 같이 어딘가에 묻어 있는 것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의 기간, 영적인 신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유월절의 기간이 되면 항상 일주일 동안 자기 자신, 가족들 전체가 다 일주일 동안 쉬면서 계속해서 자기 집안과 또한 영혼과 그 가정 가운데 있는 누룩들을 제거합니다. 그래서 뭔가 집안에 가증한 물건은 없는가, 또 뭔가 우리 집에 지금 하나님께 관심을 두는 것 외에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을 방해하고 있는 것들은 없는가, 그거 다 그 골목 어귀에 다 동네마다 이렇게 모아놓고 그 유월절 그 기간이 되면 그걸 태웁니다. 다 불로 태워요. 굉장히 영적인 의미가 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 안에 있는 이러한 누룩들을 제거해야 되는데, 주님께서는 이것을 나의 심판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나의 심판은 빛처럼 나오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학자들이 이 심판과 여기서 쓰인 빛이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에서 유일하게 쓰이는 단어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보통 그 심판의 빛, 심판의 불 이런 것에 대한 쓰이는 것은 번개라든가 아주 그 유황불과 같은 그러한 단어에 쓰이는 그런 실제적인 불을 심판의 불로 쓰이는 단어가 따로 있는데, 이 지금 빛은 무엇이냐면 내 심판은 빛처럼 나오느니라고 했을 때 이 빛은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창조하셨던 그 빛을 말합니다. 오르라고 하는 참 빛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요한복음 1장에 있는 그 참빛, 빛이 어둠 가운데 그 빛이 돼 어둠이 이를 깨닫지 못하더라 하는 참된 빛을 말하는 것이고, 이러한 전기불이나 심판할 때의 그 불심판의 그 불, 번개, 그러한 그 소멸하는 불, 이러한 것들은 다른 그 단어를 쓰거든요. 근데 그것은 나중에 창조된 것이죠. 그 넷째 날 창조된 것이고, 참된 빛이 첫째 날에 창조된 것인데 이 빛을 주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비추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내 심판은 빛처럼 나오느니라. 그래서 빛이 있으라고 하셨을 때에 이미 그 창조의 역사는 이미 어둠에 대한 심판을 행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흑암, 깊은 흑암, 그 창세기 1장에서 보면 깊은 흑암 가운데 세상이 이렇게 눌려 있는 모습을 보고 흑암과 공허 가운데 세상이 있을 때에 성령께서 그 위를, 그 성령이 그 수면 위를 운행하시느니라 하는 그 말씀을 하시는데, 그 수면 위를 운행하셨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성령의 날개가 그 흑암과 또한 그 깊은 허물을 덮으셨다. 그리고 그때 삼위일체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외치시는 것입니다. 빛이 있으라. 성령이 덮으셨을 때 빛이 있으라 하셨을 때 그곳에 강한 빛이 비추면서 이제 세상이 이 천지의 창조가 일어나기 시작한 것처럼 어떤 한 영혼들이 깊은 흑암과 또한 허무함 가운데 매여 있고 또 이 세상 가운데서 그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마음 가운데 계속 허망함이 있고 또 다시 죄의 본성으로 돌아가고, 그러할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덮으시고 또 주님의 말씀의 빛으로 우리 가운데 아주 강하게 비추시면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심판은 세상이 말하는 심판과 또 우리가 생각하는 심판과 다르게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찍혔으니 너희가 이제 더 이상 이 땅에서 버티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였을 때 심판이 이미 시작되었다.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웠다라고 말했을 때 실제의 그 심판은 참 빛이신 그리스도 예수로 임하신 것이죠. 빛이 이 땅 가운데 실제로 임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그들에게는 심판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오늘 말씀하시는 것처럼 나는 사랑을 원하고, 6절에 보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떤 종교적인 행위, 그것이 우리를 지켜줄 수 없고 그냥 그 나의 어떠한 공로나 사역이 하나님께 드려질 수 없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리고 하나님을 더욱 더욱 아는 그 아주 긴밀한, 아주 친밀한 관계에서의 그 주님을 아는 것을 오늘 주님께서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왔잖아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젊었을 때에는 네가 스스로 띠를 띠고 네가 원하는 곳으로 다녔지만은 이제 네가 장성하여서는 너의 팔을 벌리리니 이제 사람들이 원하는 곳으로 너를 끌고 가고 또 너를 그 공회에 내어주고 또 너를 그런 순교의 자리 가운데로 데려갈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주님께 사랑을 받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나에게 뭘 채워주십시오, 내게 이것을 해주십시오, 내가 이렇게 되도록 해주십시오 하는 것들을 이제 다 내려놓고 정말 진정한 자아가 없는 상태에서의 예배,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주님, 나의 것은 다 주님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다 가져가서 쓰시든지 아니면 주님께서 주님의 것을 나에게 맡겨주시든지 나는 그저 순종하겠습니다. 내 계획이라든가 내가 아주 이상적으로 생각했던 것들조차도 다 내려놓을 수 있어야 진정한 주님의 예배자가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 가운데 그러한 아주 거룩하고 복된 심판, 그 빛의 심판을 우리 가운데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계속해서 주님의 말씀의 빛을 쬐고, 특별히 이 신년이 되었을 때는 우리가 그 뭐 공식적으로 우리가 함께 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그 성경의 말씀을 통독하시는 것이 참 좋습니다. 금식하시면서 그 식사 대신에 말씀을 먼저 먹고 시작하시는 것이 얼마나 참 귀한 그 시간이죠. 그래서 그와 같은 일들을 뭐 주님께서 우리 그 초청하신다면, 우리가 저도 그 성도들이랑 다 같이 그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였지만 아직까지는 우리가 다 같이 그렇게 뭐 전체적으로 초대되지 않았다는 것 때문에 아직 전체적으로 공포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여러분 주님께 기도하시면서 주님이 나를 초청하시면 금식하면서, 또 뭐 금식에 초대가 없으시면 그저 말씀의 빛으로 나에게 비추어 주실 주님 기대하시면서 계속 신년이 되었을 때에 어느 기간 동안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이주일이면 이주일, 또 삼주일이면 삼주일 그렇게 계속 말씀을 한번 통독하고 그리고 시작하는 것이 참 좋습니다. 그 영적으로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그러한 그 체험들을 하였는데요. 어느 날 아주 깊은 어떤 정말 허망함과 그 어두움 가운데서 그냥 말씀을 무조건 읽어야 된다. 그래서 새벽에 그 새벽 예배 시작하기 전에 뭐 한 새벽 3시, 새벽 2시 뭐 이렇게 일어나서 이제 말씀을 그냥 무조건 읽기 시작했습니다. 뭐 은혜가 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정말로 나중에 뭐 그런 어떤 분이 어떤 사역자 그런 책도 내셨습니다만은 그냥 말씀을 무조건 읽는 겁니다. 예, 그냥 소리 내서 읽고 그런데 그렇게 쭉 신구약을 그렇게 읽다 보니까 정말 영혼의 그 빛이 비추어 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성령께서 그것을 그 빛으로 비추어 주시는 것을 느끼게 되었고 참 많은 그 은혜의 시간 가운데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여러분 이제 2013년에는 우리가 빛이 되어야 되는 시기가 왔습니다. 뭐 그 세상에서 말하는 그 아주 그 뭐 세상에서도 그러한 어둠 가운데 빠지는 어떤 그런 시간들이 시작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참 빛이 이제 드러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거짓된 빛들이 다 어두워지고 파하여지고 사람들이 의지했던 그 빛들이 다 사라지고 이제 하나님의 빛들이, 참된 빛이 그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드러나게 되는 그러한 한 해가 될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주님 앞에 엎드리고 겸손하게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 또 오직 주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과 고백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릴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의 빛으로 이 세상 가운데 비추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